비티에스가 어떤 기록을 이루었다, 또 어떤 상을 받았다는 것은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다만 그들로 인하여 세상이 변하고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 현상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BTS 때문에 언론과 돈의 권력이 무너졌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수는 방송을 통해서 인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가수나 연예인이 되려면 방송사 고위층의 인맥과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모든 연예인들은 그들에게 잘 보여야만 합니다. 그들이 부르면 하던 일을 멈추고 달려가야 합니다. 때로는 밤에 술을 따라주는 것은 기본입니다. 한마디로 방송사는 갑입니다. 그런데 비티에스는 이 모든 것을 단번에 깨버렸습니다. 그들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버와 같은 새로운 플랫폼을 이용해서 팬들과 직접 소통을 합니다. 기존의 방송사나 음반회사 주도가 아니라 팬덤과 아티스트가 서로가 원해서 직거래를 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연말 시상식 행사마저도 불참 선언을 해버리거나 이전처럼 저자세는 아닙니다. 그럼 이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방송국 사장님 누구누구, 예능국장님 누구누구께 감사드립니다 하고 이어서 피디나 조감독 이름마저 다 외워서 그들의 존재를 알려주고 그들 때문에 자신이 이 자리에 서 있다고 아부를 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BTS 현상에서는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시상식 수상 소감에서도 오늘의 영광은 ARMY 때문입니다. ARMY가 있어서 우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팬덤에게 인사를 하면은 그것으로 끝이 됩니다.
Thank you, ARMY!
두 번째입니다. BTS 때문에 서구 중심의 문화 권력이 무너졌습니다. 지금까지 서구의 문화 권력과 그 위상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그들은 그것을 알고 우리들 위에서 군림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문화는 많은 부분 우월한 면이 있습니다. 특히 비틀스, 마이클 잭슨 등으로 대표되는 팝음악과 서양미술, 헐리우드 영화 등에서는 문화로는 슈퍼 울트라급 파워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시아 문화는 서양 문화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냥 주는 대로 받아먹고 비싸도 사야 하고 그것도 먼저 받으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것도 깨졌습니다. 씨엔엔 특집 기사를 보시면 어떻게 비티에스가 미국을 무너뜨렸냐입니다. 이 기사를 통해서 씨엔엔은 비티에스가 이룬 성취는 어쩌면 비틀스가 이룬 것보다 더 큰 것일 수 있다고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는 그 잘난 체하고 도도한 서양 문화에 얼음 같은 차가운 물을 뿌려버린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서양 문화가 최고이고 미국이 최고라는 Great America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는 Great Korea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런 BTS 현상은 많은 다민족 소수민족에게는 한 줄기 빛이면서 그대로 희망입니다. 비주류 약소국에서도 세계 최고의 아티스트는 나올 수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그 섬광 같은 신호탄을 비티에스가 쏘아올렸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BTS 때문에 영어가 최고라는 공식이 사라졌습니다. 동남아 가서 그들 말 못하는 것은 부끄럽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이나 유럽인들이 말을 걸어오면 긴장하고 부끄럽습니다. 많은 사람이 영어에 주눅들어 있습니다. 그 영어 역시 권력이었습니다. 지구촌 시대 세계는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영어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지구촌입니다. 전 세계 모든 분야에서 작동하는 권력 구조는 미국, 백인, 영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말로 한글로 그 위상을 깨버렸습니다. BTS는 영어로 노래 부르지 않았습니다. World Economic Forum에서 이 현상을 분석했습니다. BTS 경우는 언어적 확률로만 따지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많이 쓰는 언어로 따져도 한국어는 십 위권에도 들지 않는다고 분석합니다. 뭘 그렇게 분석들을 하시는지 이런 사실은 분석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그저 가난하고 낙후된 조용한 아침의 나라였습니다. BTS 공연을 본 미국 기자가 Why don't they sing in English? That's funny. 쟤들은 왜 영어로 노래하네? 웃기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미국 기자까지 BTS에 대한 찬사를 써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 프레임은 BTS 스스로가 깬 것입니다. 그 프레임이 깨진 자리에 당당하게 한국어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젠 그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그들이 세종대왕을 찬사하는 영화를 제작하는 그런 시대까지 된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BTS 때문에 인맥, 특권층, 권위주의가 사라집니다. 제가 본 엘리트주의나 권위주의는 이렇습니다. 그들은 가진 것이 많고 부자이거나 좋은 대학 출신 또는 해외 유학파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내가 누군데 난 너와 달라 그런 생각으로 결이 다른 사람을 철저하게 배척합니다. 감히 너까짓 게 촌놈이 하는 차별의식이 분명히 있습니다. 표현이 과격해 보일지라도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BTS는 모두 지방 출신입니다. 스카이대라고 하는 서울대 연고대 출신도 아닙니다. 학력은 고등학교가 전부이고 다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룹 BTS 멤버일 뿐입니다. 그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건 오직 음악과 춤, 작사, 작곡, 즉 예술가적 능력입니다. 그런 BTS는 권위주의나 엘리트주의, 특권층의 거만함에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I like to ask all of you, what is your name? What excites you and makes your heart beat? Tell me your story. I want to hear your voice. I want to want to hear your conviction. No matter who you are, where you're from, your skin color, your gender identity, just speak yourself. Find your name and find your voice by speaking yourself.
UN에서 그들은 전 세계에 말합니다. 어디서 왔건 어떤 피부색이건 여성이건 남성이건 Speak yourself입니다. 자신을 찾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라고 합니다. 세계 최고의 예술인 BTS는 누구와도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수평적 소통과 공감을 원합니다. 그들은 사회적 약자를 위한 배려와 자선 행사는 물론이고 환경운동까지 합니다. 민감한 정치적 이슈마저 피하지 않습니다. 사람 위에 군림하는 엘리트층, 특권층은 BTS와 ARMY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BTS는 그들에게 몸으로 실천하는 겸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BTS 때문에 국경과 이념 그리고 종교가 무너집니다. 이천십칠 년 빌보드 뮤직 어워드 후보에 BTS를 추천하는 팬들의 표가 집계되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현상이 나타납니다. 북한에서 수백 표가 나올 것이라는 것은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설마 그 장막의 나라, 비밀의 나라, 북한에서까지 ARMY가 있을 줄은 그 누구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율법이 엄격한 이슬람 국가 아랍에미리트 연방도 문을 열었습니다. BTS 음악은 천년의 율법으로 지키던 이슬람 소녀의 차도르마저 벗게 하였고 그 음악에 몸을 흔들고 춤을 추게 합니다. 그리고 그 열기에 눈물을 흘리고 기절까지 하는 풍경을 연출하게 됩니다. 이제 BTS의 영향이 미치지 않는 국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다섯 가지 현상은 유사 이래 처음 있는 혁명 같은 현상입니다. 물론 혁명이라고 말은 했지만 그 혁명을 BTS가 완성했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 혁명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 BTS와 ARMY는 수직적 킹덤 사회를 수평적 팬덤 사회로 바꾸고 있습니다. 수직으로 내려온 명령은 숨이 막히게 하지만 수평적인 공감과 소통은 우리 모두의 가슴을 열리게 합니다. 그들은 오직 진정성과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바꾸는 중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일시적인 것이 아닌 시대의 흐름입니다. ARMY는 제도권의 시스템에서 볼 수 없는 범국가적인 온라인 네트워크 연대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연결된 거대한 조직입니다. 혼자는 무기력한 개인일 수 있지만 ARMY는 그 반대입니다. 그들은 BTS와 함께 세상을 바꾸는 혁명군입니다. 그리고 국경과 이념, 나이, 성별, 인종, 종교를 초월한 거대한 신개념의 새로운 나라, 새로운 국가입니다. 저는 이 거대한 흐름과 함께하는 새로운 문화 공간을 제안합니다. 그 이름은 BTS ARMY 광장입니다. 그 장소는 우리나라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BTS나 ARMY의 성지이고 메카이기 때문입니다. 이 광장의 상상의 모습은 ARMY와 BTS 칠 인을 상징하는 작품이 있고 춤을 추고 공연을 할 수 있는 원형의 무대가 있습니다. 원형은 지구촌을 상징하며 바닥은 매끄럽고 깨끗한 수평을 이루거나 또는 잔디여도 좋습니다.
여기는 젊은 예술인들이 춤추고 노래하고 연습하는 장소이고 ARMY가 찾아오는 공간입니다. 평소에는 사람들이 눕거나 뒹구는 자연스러운 풍경을 연출하지만 누구든 여기를 올라가서 공연을 하면은 일곱 개의 조형물 속에 감춰진 조명이 비추어지고 첨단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된 다양한 각도의 고화질 영상을 만들어 드립니다. 상황에 따라 실시간 유튜브로도 방영되며 전 세계에서 누구나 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해야 하지만 비용은 없습니다. 이 장소는 새로운 관광 콘텐츠가 되기도 하고 제이, 제삼의 BTS를 꿈꾸는 차세대를 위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위치는 공항에서 멀지 않는 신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찾아오는 ARMY들에게 친절하게 하기 위해서이며 그 도시에는 ARMY란 증명만 있으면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근처에는 ARMY를 위한 특급 호텔도 있고 커피, 식사, 숙박에 파격적인 예우가 있습니다. 주변에는 강이나 바닷가로 이어져서 산책을 하는 장소가 있으며 새로운 도약으로 세계 무대를 꿈꾸는 사람을 위한 포토존도 있습니다. 등용문을 연상케 하는 이 포토존은 용이 승천하는 것처럼 세상에 나가서 꿈을 이룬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은 사람은 세계 무대에서 비티에스처럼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담은 포토존입니다. 이곳은 전 세계 ARMY들에게 그들의 존재를 예우하고 기념하는 그들만을 위한 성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더 나은 세상을 구현해보고 그들과 함께 만드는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이것이 BTS 광장 또는 ARMY 광장의 기본 컨셉입니다. 이것이 만들어지면 방탄소년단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ARMY에 관한 일이라면 항상 최우선이기 때문입니다. 방시혁 대표도 제일 먼저 와서 축하해 주실 것이고 가장 첫 번째 공연은 BTS 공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상의 스토리입니다. 그러나 그 필요한 당위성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공공미술을 하는 작가 이철이었습니다.